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머, 안녕. Welcome to Jenny's 홈웨어 Fashion Show! 저는 오늘 이 쇼의 엠씨를 맡게 된 디바 제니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보시면은 지금 벌써부터 건너뛰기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손 이렇게 하고 계시는 예, 이분도 보이시고, 그 다음에 어, 네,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누르고 그냥 계시고, 그 너 너 너 너, 예, 너님이요. 오늘은 이제 쇼를 시작할 건데요. 이 쇼를 또 멋지게 또 만들어주신 선생님을 또 소개를 먼저 해야 되겠죠? 자, 선생님 나와주세요. 총총총총총총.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 패션쇼의 디자이너는 아니고 그냥 이 집으로 이사오고 나서부터 홈웨어를 미친듯이 사재낀 제니 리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와주셔서 정말 환영합니다. 이 쇼를 여기까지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불구하고
새벽마다 미친듯이 온라인 쇼핑을 해서 홈웨어를 일반 옷보다 더 많이 사재껴드리.
제 자신한테 정말 자랑스럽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지금 모델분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바로 시작할 건데요. 여러분들 enjoy! 자, 그러면 첫 번째 모델 너무나도 기대되는데요. 나와주세요! 어, 자, 이 옷으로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거는 이제 제니리 선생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라고 하시는데요. 이 옷은 이제 영상에 나올 때마다 계속 매번 구매처 링크 좀 보내주세요 라고 했는데 어, 제니리 선생님께서 안 알려주신대요. 왜냐면은 바로 이 옷이 이제 판매가 종료됐다네. 아무튼 그래서 이런 세라복, 세라 원피스 같은 이제 패턴이어가지고 예쁜데 또 문제가 있대요. 어, 되게 예쁘잖아요? 예쁜데 잘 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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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카라 때문에 이게 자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말린대요. 말려가지고 이렇게 눕다 보면은 이 목 부분이 불편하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잘 때 불편한데 그래도 나는 예쁨을 포기 못하겠다 하시는 분에게는 뭐 추천을 드리지만 어차피 이 옷은 판매 종료가 된 옷입니다. 뭐 아무튼 <laughs> 그렇다네요. 그럼 저는 이제 돌아갈게요. 자, 요 두 번째 옷은 제니리 선생님께서 도대체 왜 그 돈 주고 샀는지 모르겠다는 옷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는 오만 원대에 구입을 했고요. 소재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제니리 선생님이 이제 홈웨어를 굉장히 면소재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했는데.
이게 면이다 보니까 구김이 심해. 그래서 이건 지금 다려놨는데도 조금 움직이니까는 이렇게 좀 주름 같은 게 잡혔잖아요. 이 주름이 잡히는 게 좀 싫고, 그다음에 카라가 빳빳해야 되는데 빳빳하지가 않아. 안대를 같이 주면 뭐하나. 그냥 카라를 조금 더 돈을 썼으면 좋았을 텐데 좀 옷에 태가 안 난다 그럴까? 예, 그래가지고 비싼 돈 주고 샀지만은 굳이 그렇게 입지 않는다는 아니, 뭐 그래도 예뻐요. 예뻐요. 예쁘긴 해. 아, 이 옷으로 치면은 딱 봐도 이렇게 촥 이렇게 감기는 것 같은 느낌이 벌써 막 영상 넘어서 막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건 바로 제가 좋아하는 모델! 모델! <laughs> 이거는 식스티에잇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이게 모달이에요. 근데 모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보시면은 양옆에 이 하얀 라인 있죠? 저는 무엇보다도 여기 이 하얀 라인 때문에 사게 됐어요. 왜냐면은 이 라인 때문에 조금 더 사람이 날씬해 보이는 이 착시 효과가 있거든요. 굉장히 날씬해 보이죠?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네, 이렇게 생활하는데도 굉장히 편하고 촉감도 너무 좋고 이래서 집에 있을 때는 이 옷을 되게 많이 입는데 잘 때는 이 옷을 잘 안 입어요. 왜냐면은 음, 이게 이렇게만 해도 이게 풀려. 지금 안에 제가 이너를 입었거든요. 근데 정말 손 한 번만 왔다 갔다 해도 이게 풀려. 이렇게 슝 하면 이게 이렇게 풀려버리니까는 저는 이제 막 결혼한 신혼부부예요 라고 하면은 정말 추천드리는 옷이에요. 예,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예, 근데 저는 그런 게 아니라 혼자 자는 사람으로서 이 옷을 입고 자고 일어났을 때 여기가 이렇게 다 너풀너풀 <laughs> 펼쳐져 있으면은 약간 좀 아침부터 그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옷은 잘 때만큼은 좀 잘 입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냥 홈에서 입기로는 너무너무너무 좋은 재질의 편한 옷이에요. 어, 이 잠옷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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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아끼는 잠옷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좀 하얀 잠옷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걸 무슨 소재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아세요? 약간 면 같기는 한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분홍색 면하고는 또 달라요. 이건 좀 빳빳해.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구겨도 구김이 잘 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 그런 잠옷 중에 하나인데 이 문제가 있어요. 아니 제가 이거를 구매처를 알려드리려고 제가 산 구매 내역을 봤는데 이게 구매가 안 나오네? 분명 제가 샀거든요. 그리고 가격대도 이만 원 아니면 삼만 원대에 샀는데 어디서 산지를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아직도 찾고 있는데
혹시라도 이게 뭐 구멍이 난다거나 아니면 뭐 찢어진다거나 그런 거를 대비해서.
전 이 옷 정말 하나 더 사놓고 싶어요. 진짜 너무 편해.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고무 밴딩이 있어가지고 설거지할 때도 되게 편해요. 이렇게 아, 너무 예쁘지? 어차피 이게 홈웨어니까는 포즈도 약간 뭐 이런 포즈 있잖아. 그다음에 이런 이런 설거지하는 그런 포즈를 해도 굉장히 예쁜 홈웨어랍니다. 어, 난 이 옷만 입으면 이 노래가 그렇게 생각난다. <clears throat> 아, 약간 이런 막 겨울왕국에서 엘사가 입고 잘 법한 그런 좀 공주공주한, 제가 사실 이런 공주풍 원피스를 굉장히 좋아해요. 공주풍에다가 이런 하얀 옷. 제가 이 옷 진짜 좋아해요. 되게 좋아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이런 흰색 잠옷들은 빨래를 할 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저번에 한번 색깔 있는 빨래랑 같이 이렇게 제가 돌렸나 봐요. 생각 없이. 그래갖고 약간 이게 지금 푸댕댕하죠? 네, 이게 물 먹어서 그래. 물 먹어서. 제가 이 옷은 더 그레이에서 샀는데 정말 거기 괜찮고 예쁜 공주풍의 원피스 잠옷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근데 여기에 안에 안감이 있어요. 이 안감이 살짝 무거워. 무거운데 잘 때 그렇게 큰 불편함을 못 느꼈고 생활할 때도 불편함을 못 느꼈어요. 너무 예쁘잖아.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이것도 내가 되게 좋아하는 잠옷 중에 하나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잠옷이 뭐라 그랬죠? 이렇게 하얗고 공주공주한 원피스를 입고 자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제 빨래, 손질법이 조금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제는 제가 하얀 원피스를 안 입기로 했어요. 음, 제가 절대 절대 아무리 빨래를 이상하게 돌려도 절대 물들지 않고 관리하기 아주 편한 그런 잠옷을 이제 또 하나 샀죠. 네, 기존에 보셨던 잠옷하고는 굉장히 너무나도 달라서 엄마 이게 뭐야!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은 어떻게 빨아도 물들지 않아요. 어차피 어두운 색깔이라서. 이게 제가 애플몰이라는 곳에서 한 사만 원대 주고 샀거든요. 하, 와보니까 이게 실크 소재네. 몸에 촤르르 감기네. 이거 진짜 촉감 너무 좋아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부들부들한 거 보이니? 부들부들. 그래가지고 이걸 입고 딱 침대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포근하게 잠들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와 이거 되게 잘 샀다라고 생각한 잠옷 중에 하나인데 문제가 있어요 또. 음, 모든 잠옷들마다 다 문제는 하나씩 있더라고. 음, 그 문제가 뭐냐면 해외 배송이야. 요즘 같을 때 또 해외 배송이 또 엄청나게 늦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저도 이 옷을 사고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제가 입고 있었어요.
어느 순간 내가 이 레오파드 잠옷을 샀던 걸 입고 있었던 거야.
근데 갑자기 집에 배송이 딱 왔네? 그래서 음? 뭐지? 내가 뭘 샀지? 하고 딱 봤는데 선물처럼 이게 촤 하고 나타난 거야. 지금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나 이거 사야 돼 사야 돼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일단 이제 결제를 먼저 하시고 머릿속에서 잊으세요. 그러다 보면은 언젠가는 배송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꽤 오래 걸려서 받은 제품이기는 한데 음 너무 예뻐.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옷을 보고 일수 가방 하나만 있으면 딱이다 라는 분들도 계셨고 뭐 이렇게 엎드리면은
표범 한 마리가 이렇게, 이렇게 성큼성큼 다가와서 나를 덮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저는 그래도 꿋꿋하게 이 잠옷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니스 홈웨어 패션쇼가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무대를 어, 이제 제니리 선생님께서도 나오실 건데요. 뜨겁게 큰 박수 맞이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꽃다발, 어, 꽃다발, 어, 꽃다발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늘 저의 그 랜섬 패션쇼에 오신 모든 분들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어, 더 이상 말이 생각이 안 나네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사람으로 한번 찾아와 또 뵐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안녕! 빠른 마무리. 와, 진짜 오늘 역대급으로 힘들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아. 나 이제 지쳐서 클로징이고 뭐고 하기 싫은데. 어차피 지금 분량 많아가지고 내가 클로징 찍어도 감독님이 다 편집할 수도 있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클로징은 찍어놔야겠지? 아, 나 지금 입이 바짝바짝 말라. 하도 혼자 말을 많이 했더니.